행복한 부부들의 공통점 스물 가지, 오늘은 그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결혼한 지 십 년, 이십 년이 넘고 나면 문득 이런 생각이 들죠. 우린 언제부터 이렇게 말이 줄었을까? 예전엔 손도 자주 잡았는데, 연애할 땐 하루 종일 통화하고 서로를 기다리는 시간이 설렘이었는데, 결혼 후엔 어느 순간부터 서로를 당연하게 여기고 말보다 눈치가, 사랑보다 책임이 먼저인 날들이 많아집니다. 밥을 차리고 아이를 키우고 회사 일에 치이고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다 보면 부부라는 관계도 점점 동료처럼 팀원처럼 변해버리곤 하죠. 하지만 그 속에서도 여전히 웃고 싶고 기대고 싶고 당신 덕분에 참 다행이다 라고 말하고 싶은 마음이 우리 안엔 아직 남아 있습니다. 이 영상은 그런 우리를 위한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하면 서로를 놓치지 않고 오래오래 사랑하고 결혼 잘했어 라는 말을 늦게라도 나눌 수 있을까? 오늘은 수많은 부부들의 삶을 통해 찾은 행복한 부부들의 공통점 스물 가지를 현실적인 이야기와 함께 차분히 풀어보려 합니다. 이건 누군가의 이론이 아니라 실제로 긴 세월을 함께 걸어온 부부들이 남긴 지혜이자 지금 이 순간 나와 당신 사이의 거리를 조금 더 좁혀줄 따뜻한 열쇠가 될지도 모릅니다. 지금부터 우리 부부의 이야기처럼 들어보세요. 이 영상은 당신의 사랑이 다시 피어나길 바라는 마음으로 시작합니다. 대화가 끊이지 않는다. 부부는 하루에 몇 마디나 대화할까요? 어느 중년 부부가 있었습니다. 결혼 이십 년 차. 말없이 밥 먹고 말없이 티비 보며 말없이 잠드는 날이 일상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아내가 갑자기 물었습니다. 우리 대체 언제부터 서로 안 보고도 다 아는 척했지? 그 질문에 남편은 말없이 눈을 떴습니다. 그날부터 둘은 매일 하루에 십 분만이라도 대화하기로 했습니다. 처음엔 날씨 이야기로 시작했지만 점점 서로의 감정과 생각을 꺼내놓게 됐죠. 대화는 기적을 만들었습니다. 말을 잃은 부부는 다시 마음을 나누는 부부가 되었습니다. 서로를 존중하는 말투. 아, 그거 좀 가져와. 왜 그것도 몰라요? 말 한마디가 칼처럼 박힐 수 있습니다. 반대로 자기야, 그거 부탁해도 될까? 이런 말투는 마음을 녹입니다. 서울의 어느 부부는 결혼 내내 존댓말을 씁니다.
남편은 말합니다. 제가 아내를 존중하지 않으면 아이도 그 모습을 그대로 배우게 되더라고요. 존중의 말은 격식을 위한 게 아닙니다. 서로를 높여주는 사랑의 방식입니다. 함께 웃는다. 어느 날 남편이 빵을 잘못 사왔습니다. 단팥빵 말고 크림빵이라니까 아내는 투덜대면서도 웃었습니다. 근데 당신은 왜 항상 틀려도 귀엽냐? 이렇게 웃으며 넘어가는 부부는 큰일도 유연하게 넘깁니다. 유머는 부부 사이의 보약입니다. 함께 웃는다는 건 같은 방향을 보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서로의 취미를 존중한다. 남편은 자전거 마니아, 아내는 꽃꽂이 강사. 각자의 세상이 달랐지만 서로의 시간을 방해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남편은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이번 전시회 때 나도 갈게. 너 진짜 잘하잖아. 아내는 말했습니다. 당신 자전거 탈 때 행복해 보여. 보기 좋더라. 취미를 같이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서로의 행복의 원천을 인정해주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자주 안아준다. 부부는 말없이 안을 수 있는 존재입니다. 말보다 먼저 포옹이 가는 날도 있습니다. 싸운 다음 날 남편이 아내를 말없이 끌어안았습니다. 미안해. 그냥 다 미안해. 그 순간 눈물이 났습니다. 포옹은 가장 순수한 화해입니다. 신체적 접촉은 마음의 장벽을 녹이는 따뜻한 열쇠입니다. 자녀보다 부부를 우선시한다. 애들 때문에라는 이유로 서로를 뒷순위로 미루는 부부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부부의 관계입니다. 행복한 부부는 자녀가 잠든 밤 둘만의 시간을 소중히 여깁니다. 한 부부는 말합니다. 우리가 사랑해야 아이도 그 안에서 안정감을 느껴요. 부부가 웃고 있으면 아이도 편안합니다. 자녀 교육의 시작은 부부의 사랑입니다. 경제적 투명성. 결혼 십 년 차 부부가 있었습니다. 남편은 비상금, 아내는 비밀 적금. 어느 날 서로의 계좌를 공유하고 가계부를 함께 쓰기로 했습니다. 신기하게도 그 뒤로 싸움이 줄었습니다. 신뢰는 숫자보다 앞서는 감정입니다. 돈 문제를 함께 나눈다는 건 미래를 함께 설계하는 부부의 신호입니다.
감사의 말이 습관이다. 청소했어? 이 말 대신 청소하느라 수고했어요. 단어 하나 차이로 상대의 기분이 달라집니다. 행복한 부부는 매일 말합니다. 고마워요. 당신 아니었으면 못했어요. 감사는 사랑의 확인서입니다. 작은 말로 큰 사랑을 증명하는 방법이죠. 부모 문제는 철저히 우리 둘 중심. 결혼은 두 가정의 만남이지만 그 안에서 중요한 건 부부의 연대감입니다. 시댁, 처가의 문제가 생겼을 때 내가 네 편이야 라고 말해주는 배우자. 그 한마디가 마음을 붙잡아줍니다. 부모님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배우자와의 감정임을 인정할 때 부부는 더 단단해집니다. 싸우더라도 반드시 화해한다. 싸움이 없는 부부는 없습니다. 중요한 건 끝맺음입니다. 왜 그랬는지 이야기해줘. 내가 너무 예민했어. 이런 말이 싸움의 불을 끕니다. 침묵으로 며칠 끌기보다는 하루 안에 정리하려는 태도. 그게 사랑을 지키는 기술입니다. 서로의 변화를 인정한다. 당신 예전엔 안 그랬잖아. 이 말은 금기입니다. 사람은 변합니다. 몸도 생각도 취향도 달라지죠. 행복한 부부는 말합니다. 그런 당신도 좋아요. 지금이 더 멋져요. 과거의 모습이 아닌 지금의 모습을 사랑하는 것이 진짜 사랑입니다. 우리라는 표현을 자주 쓴다. 내 집이 아닌 우리 집, 내 차가 아닌 우리 차, 이렇게 말하는 부부는 자연스럽게 공동체 의식을 공유합니다. 우리라는 단어에는 연대, 책임, 그리고 따뜻함이 묻어납니다. 함께 미래를 꿈꾼다. 우리 나중에 제주도에 살까? 은퇴하면 둘이 작은 카페 해볼래? 이런 대화는 설렘을 줍니다. 행복한 부부는 늘 다음을 생각합니다. 오늘도 좋지만 내일이 더 기대되는 사랑. 그게 오래가는 사랑입니다. 감정을 억누르지 않는다. 힘들 땐 말합니다. 나 요즘 좀 지쳤어. 행복한 부부는 감정을 숨기지 않습니다. 기분이 안 좋은 날도 눈물이 나는 날도 서로에게 그대로 보여줍니다. 진짜 친밀함은 감정을 나눌 때 생깁니다.
서로를 자랑스러워한다. 우리 남편 진짜 일 잘해요. 우리 아내는 요리 하나는 기가 막혀요. 이런 말은 단순한 자랑이 아니라 존중의 표현입니다. 배우자를 인정해주는 부부는 스스로도 자존감이 높습니다. 함께 성장한다. 아내는 책을 읽고 남편은 그 내용을 듣습니다. 남편은 유튜브로 강의를 듣고 아내는 같이 메모합니다. 배움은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부부는 서로에게 영감이 될 수 있습니다. 함께 성장하는 부부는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스킨십을 놓치지 않는다. 손잡기, 어깨 토닥이기, 등을 가볍게 두드려주는 것. 이런 사소한 접촉이 사랑을 유지하게 만듭니다. 오래된 부부일수록 스킨십이 더 중요해집니다. 비교하지 않는다. 다른 집은 그렇다는데 이 말은 마음의 상처를 남깁니다. 행복한 부부는 우리만의 방식을 존중합니다. 비교가 아닌 이해가 사랑의 언어입니다. 공간의 여유를 인정한다. 항상 붙어 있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각자만의 시간이 필요할 때 서로의 공간을 인정합니다. 그 여유가 관계의 깊이를 만들어줍니다. 끝까지 손을 잡고 간다. 노부부가 벤치에 앉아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누군가 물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오래 사셨어요? 할아버지가 대답했습니다. 도망치지 않고 꼭 붙잡았죠. 진짜 사랑은 끝까지 손을 놓지 않는 것입니다. 결혼은 마치 함께 걷는 긴 여행과도 같습니다. 때로는 비바람을 맞고 때로는 햇살 아래서 웃기도 하죠. 그 여정 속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서로를 놓지 않는 마음입니다. 우리는 모두 완벽하지 않습니다. 가끔은 서툴고 가끔은 지치고 때로는 같은 길을 걷고 있음에도 다른 방향을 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진짜 행복한 부부란 서로를 바꾸려고 애쓰는 사이가 아니라 있는 그대로를 바라봐주고 아픈 날엔 말없이 곁에 앉아주며 웃는 날엔 함께 크게 웃어주는 사람들입니다. 살다 보면 사랑보다 인내가 더 필요할 때도 있고 설렘보다 책임이 앞설 때도 있습니다. 그럴수록 더욱더 두 사람이 함께 만든 우리라는 세계가 소중해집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나서 당신의 곁에 있는 그 사람을 다시 한번 바라봐 주세요. 익숙해져서 고마움을 잊은 얼굴, 말하지 않아도 마음이 전해지는 그 존재 말이에요. 지금 이 순간 작은 포옹 하나로도 사랑은 다시 피어납니다. 행복한 부부가 되는 건 특별한 비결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그저 오늘도 서로를 조금 더 이해하려는 그 마음 하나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내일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줄 것입니다.